안녕하세요. 예쁜자매옷장입니다. 네, 오늘은 저희가 11월에 아주 잘 나가는 옷들, 일명 베스트 상품들을 조금 모았는데요. 오늘은 단품으로 소개를 좀 드릴 거거든요. 바지와 또 고급 니트티, 그리고 영상 뒷부분에는 저희가 행사 상품들을 조금 준비를 하였답니다. 영상 끝까지 잘 봐주세요. 네, 시작하도록 한번 해볼게요. 자, 사장님, 우리 제일 처음에 나온 요 바지부터 소개를 좀 들어가도록 해요.
네, 요거 일자 통 골덴 바지입니다.
네.
네, 스판 되고요. 네, 안에 약기모 들어있고 뒷밴딩입니다.
네.
네.
골덴 바지인데요. 저희가 지금 오늘 바지 소개를 조금 많이 할 거라서 1번 바지라고 하겠습니다. 1번 골덴 일자 통바지. 요 바지는 사이즈별로 나오거든요.
네, small, medium, large.
Small, medium, large. 네, 맞아요.
네.
그리고 색상은 요 크림색이랑 블루색.
크림이랑 블루.
네, 1번 바지인데요. 요 바지 지금 반응 완전 좋아서 저희 오늘 베스트 상품 모음의 1번으로 지금 네, 소개드리고 있습니다.
네, 요 바지는 한 사람이 꼭 요렇게 두 깔씩 많이 가져가세요.
맞아요. 키도 커 보이고 스판력 좋고 가격도 정말 괜찮습니다.
네. 네, 따뜻하고.
49,000원에 저희가 올리도록 할게요. 네, 1번 바지 소개드렸습니다. 오늘 저희가 영상을 촬영하는 시간이 조금 많이 늦어졌는데요. 사장님, 우리 방송 보고 찾아오신 분이 오늘 정말 많았잖아요. 그죠? <laughs> 너무 감사드립니다.
네, 그래서 지금 조금 일찍 촬영을 하려고 했는데 지금 어두워졌네요, 벌써.
정말. 네. 네네.
네.
멀리서 찾아와 주신 분들께 또 감사 한 번 더 드리겠습니다. 이번 바지는 저희가 아방 누빈 바지라고 이름을 지었습니다. 요 바지 역시 정말 좋아하시는 분들 많더라고요.
네, 잔잔한 골덴 아방 누빈 바지입니다. 네.
네, 전체 허리 역시 밴딩이고요.
네, 밴딩이고요. 안에 이렇게 누빔으로 돼 있어서 굉장히 포근하고 따뜻하답니다.
네, 사이즈는 이건 5566분께 추천할게요.
맞아요.
맞죠?
요거는 조금 체형이 작으신 분들께만 추천드릴게요.
네, 2번 바지.
네, 색상은 요렇게 두 가지 색깔입니다.
네, 2번 아방 누빈 바지 역시 가격은 저희가 49,000원에 올라갑니다.
네.
네. 네, 지금 예쁜자매옷장, 네, 베스트 상품들을 지금 소개해 드리고 있는데요. 오늘 바지와 티들을 가지고 지금 보여드리고 있는 중이랍니다. 지금 3번 바지 나왔네요, 사장님.
네, 골덴 통바지입니다.
네.
네.
끈 골덴 통바지, 신끈 골덴 통바지라고 할게요. 네. 스판 역자 너무 좋고요.
네, 요 지금 크림 색깔입니다.
네.
네, 뒷부분 호주머니도 굉장히 엉덩이 up돼 보이게 예쁘게 지금 처리돼가 나왔네요.
맞죠?
지금 매장에서는 요 바지 지금 1등입니다.
맞아요.
네.
네. 요즘 진짜 골덴 통바지 너무너무너무너무 좋아하셔서 거기다 요 바지는 가격도 좀 많이 괜찮게 올라갔거든요. 저희 53,000원 올렸고요. B는 5566분, 라지는 77분께 추천하겠습니다.
네, 요거 색상은 사진으로 넣어 드리겠습니다.
네.
네, 지금 현재는 아이보리가 1등입니다.
네, 신골덴 끈 통바지라고 주문 주시면 됩니다.
네. 네.
53,000원에 올라갑니다. 이번에 나온 바지는 4번 바지인데요. 네, 4번 아방2 바지거든요. 저희가 아방1에서도 완전 인기 좋았는데 이제 기장을 조금 더 길게 해서 아방2 바지도 인기 폭발하고 있습니다. <laughs> 네,
사장님 오늘 이 바지도 거의 브라운하고 검정하고 한 깔씩 한 사람이 두 개씩 많이 가져갔잖아요.
맞아요. 네네.
네.
그리고 저희가 요번에 아방2 바지는 가격을 또 조금 인하를 했거든요. 저희 59,000원 올라가고요. 네, 안에는 완전 따뜻해요.
안에 기모로 되어 있습니다. 네, 가볍고 따뜻한.
네, 지금 요게 앞모습이죠, 사장님.
네, 여기 앞모습이고요.
뒤에는 주머니 1개.
뒷모습은 포켓 하나.
네, 어디가 앞이에요 하시는 분도 계시는데, 네, 주머니 2개 앞이고요.
네. 주머니 두 개가 앞입니다. 네, 굉장히 귀여워요.
아래쪽에도 이렇게 패치, 네, 있고, 요거 사이즈는 사장님.
네. 사이즈 프리인데요.
네,
요거는 프리로 뭐 77까지 다 맞습니다.
네,
네, 요런 거는 조금 퐁당하게 입으시니까 굉장히 귀엽더라고요.
네.
네.
아방2 본딩 바지, 네, 블랙하고 브라운, 네, 두 칼라 진행하고요. 사이즈는 프리로 77까지 가능합니다.
네, 요 바지 주문 많이 주세요.
네, 저희 가격은 59,000원에 올리겠습니다.
네.
네. 자, 59,000원에 1번 바지. 지금 입술 배기 바지, 입술 면 배기 바지. 사장님 맞죠?
맞아요.
네, 이 바지도 진작부터 지금 완전 인기 너무 좋잖아요.
네.
그죠?
네, 인기 좋은데 이게 계속 물건 받기가 힘들어서 저희 촬영을 계속 많이 못했어요.
맞아요. 네, 요 바지는 또 주문하고 기다려 주셨던 분들 많은데 오늘 일괄 지금 아마 배송, 네, 다 접수했고,
안에 지금 약기모 있어서 지금부터 겨울까지 딱 입기 좋은 그런 기모 원단입니다.
네, 네, 입술 면 배기 바지 지금 보여드리는 색상은 크림색이거든요. 크림색이랑, 네, 그 다음 진베이지 색상 다 예쁘다.
네. 베이지.
<laughs> 네, 그리고 저희 오늘 청 입술, 네, 오늘 들어왔잖아요.
네, 칼라 다 예뻐요. 네. 요거는 이제 이번에 청 입술 신상으로 오늘 드디어 신상이 한 가지 나왔습니다.
네, 청 입술 배기 바지, 네, 까지 이렇게 세 칼라 저희 지금 보여드리고 있습니다. 안에 역시 약기모 들어있고요. 스판이고 사이즈는 small, medium, large 이렇게 나온답니다. 저희 가격은 59,000원에 올라가는 입술면 배기 바지와 입술 청 배기 바지까지 보여드렸습니다.
네, 요 바지 지금 패치면, 네, 배기 바지인데요. 저희 매장에서는 정말 반응 좋았는데 방송은 저희가 지금 처음 하잖아요.
네, 바지가 굉장히 편안하고 안에 기모도 적당해서 진짜 편안하고 입으니까 좋아하시더라고요.
네. 요즘 또 사장님 매장에서 요거 입고 계시고.
네, 요즘 또 제가 매장에서 요 바지 많이 입고 있는데 요거는 진짜 입으신 분들은 다 가져갑니다.
<laughs> 네. 네. 거의 다. 네.
네.
사장님 요거 사이즈.
사이즈 프리로 77까지 요거는 네, 프리로 77까지 가능하고요.
네. 네.
안에 기모도 굉장히 포근한 기모.
네.
네, 입으니까 감촉이 너무 좋아요.
네, 맞아요. 요거는 자기가 또 길이는 밑에 뭐 접어도 되고 내려도 되고, 그죠?
색상은 네, 접으시도 돼. 키 조금 작으신 분은 접어 입으셔도 되고요.
네.
내려도 되고, 색상은 아이보리하고 요 지금 약간 베이지 색깔입니다.
요거는 베이지. 네, 베이지라 해야 되겠다.
베이지색도 배색이 예쁘게 돼가지고요.
배색이 예쁘게 돼 있네요. 네, 맞네요.
네, 요거 베이지와 아이보리 요렇게 두 가지 칼라.
위에도 그렇고. 아이보리 두 칼라.
네,
네네. 저희 역시 59,000원에 올라가고요. 이어서 동생 입은 모습까지 같이 담아 드리겠습니다. 네, 패치면 배기 바지 동생 입은 모습을 네, 담아 보겠습니다. 옆으로 한번 살짝 돌아주세요. 살짝. 네, 패치도 한번 잡고, 네. 사장님 너무 이렇게 편한 거 한번 짝스판요. <laughs> 맞아요. 바지 요즘 사장님 요거 입고 매장에서 진짜 고객들이 많이, 그죠, 좋아하셨는데 뒷모습도 한번 볼까요? 네. 네. 지금 사장님은 아이보리 입으셨는데 예뻐요. <laughs> 이번에는 깔끔한, 네, 세미 정장 바지 보여드리겠습니다. 요 바지는 정장으로 입어도 되지만 또 때에 따라서 캐주얼로도 입을 수 있는 아주 깔끔한 바지인데요. 안쪽에 사장님, 네, 안기모 들어있고요.
기모 있습니다.
바지 핏이 굉장히 깔끔해 가지고 정말 고급진 바지거든요.
네, 첫째는 날씬해 보여요.
맞죠?
입으시면. 네.
보통 요런 바지들은 조금 중요한 모임이나 행사에 가실 때 꼭 필요한 바지라서 블랙하고 요 아이보리 꼭 추천하고 싶어요. 네, 역시 스판이고요. 전체 허리 밴딩이면서 색상은 블랙과 네, 크림색, 아이보리 이렇게 두 컬러 나오는데요. 사이즈는 사장님
네, 사이즈는 스몰 나오고요.
스몰, 미디움?
미디움 사이즈는 미디움하고 라지 분까지 맞습니다.
아, 네네.
네.
스몰은 55분께 추천하고요. 미디움은 66에서 66 반, 77까지.
66, 77. 네, 77까지. 네.
네. 스몰, 미디움 나오는데 스몰은 55, 55 반까지, 미디움은 작은 77까지.
작은 77까지 하시면 될 것 같네요. 네.
네네. 그렇게 추천하도록 하겠습니다. 59,000원에 올라가는 깔끔 정장 바지 보여드렸습니다. 네, 이번에 이제 바지 모음의 마지막 바지인데요. 아, 지금 주머니 본딩 배기 바지거든요. 요 바지 주문 주셨던 분 정말 많으신데요. 오늘 바지 모음에서 마지막으로 한 번 더 소개하겠습니다. 네, 역시 전체 허리 밴딩이면서 앞에 이렇게 빅주머니 두 개 있고요. 뒤쪽에는 조금 작은 주머니 두 개. 아, 요런 바지는 관리도 좋고 또 너무 따뜻하고 하니까 편안함은 기본이고요. 그죠?
네.
네, 요 사이즈가 사이즈는 프리 라지.
가볍고 편안하고 사이즈는 프리 라지.
네, 프리는 566, 라지는 70분께 추천드리고요. 네, 가격은 64,000원입니다.
지금부터는 네, 고급 니트들 좀 보여드릴 텐데요. 지금 네, 방송도 그렇고 매장에서도 그렇고 또 잘 나가는 베스트 모음으로 한번 정한 옷들이거든요. 네, 지금 보여드리는 이제 니트들은 더보기에서 가격과 상세 정보 확인해 주세요. 네, 사장님 제일 첫 번째 나온 우리 요거 네네 폭스 폴라 네, 조끼 보여드리겠습니다.
네. 네, 요거 약방의 감초입니다.
네,
지금 안에 이너 티 하나 있고 요거 입고 그때 자켓 입는다고 굉장히 많이 가져가신답니다.
네네.
네. 색상은 요게 지금 베이지하고 요거는 크림. 아, 베이지와 브라운이네요.
베이지와 크림. 다시 색상은 네, 처음 보여드리는 색은 브라운, 그 다음에 베이지,
네. 네, 그 다음에 색깔이 그 그레이까지 나옵니다. 네네, 세 가지 칼라 나온답니다.
그레이까지 나오고, 네, 네,
그레이는 약간 요런 칼라입니다.
네, 맞아요.
네, 네.
네, 색상은 브라운, 베이지, 그레이까지 네, 이렇게 나오고요. 사이즈는 사장님 요게 77까지, 네네, 77까지 가능한 네, 폭스, 네, 폭스 조끼 지금 보여드렸습니다.
77까지 가능합니다. 네. 스. 네.
네, 상세 정보는 더보기에서 한 번 더 확인해 주세요. 는 네, 앞에 글씨가 있어서 네, 밑땡 글씨티인데요.
네, 캐시미어입니다.
와, 요 티 진짜 진짜 사장님 요거 많이 나갔어요.
네, 요거 인기 좋습니다, 지금.
네, 목선은 라운드고 또 입으면 굉장히 깔끔하면서 살짝 여성스러운 그런 느낌을 주는 네, 캐시미어 밑땡 티 지금 보여드리고 있습니다. 네, 뒷모습이고요. 요 티는 사이즈를 저희가 66반까지 추천을 했었거든요. 네, 소매 쪽도 네, 아주 정리가 잘 돼 가지고 네, 이렇게 시보리 처리되어 있고요. 역시 아래쪽도 밑땡 네, 글씨티는 지금 보여드리는 색상은 크림색, 그리고 동생 입은 색깔 요게 무슨 색이었지?
카멜 색깔입니다.
네, 카멜색까지.
네.
네, 카멜색이랑 네네 맞아요.
크림과 카멜.
이렇게 나온답니다. 네, 밑땡 글씨티도 네, 많이 주문 주세요. 이렇게 밑땡 네, 글씨가 있어서 밑땡 티인데요. 소매 쪽에 보면은 네, 사장님 소매 쪽 한번 네, 빵떡 <laughs> 예, 있어서 네, 밑땡 패치티라고 하겠습니다. 밑땡 패치티 역시 소재는 사장님 캐시미어.
네, 요것도 울 캐시미어입니다.
네네, 울 캐시미어. 예, 겨울에는 정말 울하고 캐시미어, 라쿤 이런 소재들 많이 찾으시잖아요. 그죠?
네, 보온성이 확실히 달라요.
가볍고.
네, 가볍고 따뜻하고 옷도 편안하고.
네, 네.
네, 색상은 요거 그레이 색깔이고요.
그레이,
그 다음에 요거는 카키.
카키, 네, 네,
카키에는 또 핑크 예쁜 또 패치가 붙어 있네요. 네, 그레이, 카키, 레드까지 요렇게 세 가지 칼라 나온답니다.
레드. 네, 색상 다 예뻐요, 진짜.
네, 색상도 예쁘고 소재도 좋고.
네.
이번에는 또 라쿤 폴라티 소개하겠습니다. 네, 전체 모습 제가 담고 있거든요. 네, 소매 쪽.
너무 예쁘네요.
네.
요것도 지금 사진 촬영하고 택배 나가야 될 거죠?
네, 바로 나가야 돼요.
<laughs> 네.
<laughs> 네. 오늘 우리 매장에 오신 손님들 정말 오늘 거의 유튜브 보고 오신 분들이 많았거든요. 그래서 가져가시는 옷은 가져가시고 못 가져가시는 옷들은 제가 택배로 보낸다고 했거든요. 자, 이 옷이 지금 라쿤 폴라티인데요. 아래쪽에 사장님 한 번만 옆쪽에 이렇게, 네, 트임이 예쁘게 있고요. 한쪽 이런 작은 디테일이 옷을 또 굉장히 예쁘게 만들더라고요.
네, 조직감 한 비슷하고.
네.
네.
그 다음에 나온, 네, 밝은 베이지하고 그 다음 그레이.
밝은 베이지 색깔이네요. 그 다음에 그레이.
네, 이렇게 두 컬러 진행하고요. 지금, 맞다.
제 입은 거 요거 카멜까지 세 가지 칼라 나온답니다.
사장님 카멜까지. 네.
요렇게 세 가지 칼라.
세 가지 컬러고요.
네.
가격 역시 상세 정보에 넣고요. 이번에는 울 캐시미어 또 whole garment, 네, 폴라티인데요. 저희가 지금 앞서, 네, 폴라티 보여드렸어요. 요거는 폴라티 2라고 하겠습니다. 네, 소매 쪽 끝에 이렇게 약간 트임이 있고요. 역시 뒤쪽에 또 이렇게 트임이 있습니다. 이 옷은 지난번에 저희가 코디를 해서 보여드렸는데, 이 소라색 특히 주문 엄청 많았어요. 오늘 한 번 더 보여드릴게요. 안에 옷을 어떤 옷을 입느냐에 따라서 또 끝에 옷이 더 예뻐 보일 수도 있잖아요. 정말 예쁜 소라색. 네, whole garment 울 캐시 티. 네, 색상은 소라색과 연그레이.
연그레이.
네, 이렇게 두 컬러 진행하고요. 요것도 사이즈는 사장님?
네, 요거 사이즈 작은 77까지 들어오시면 됩니다.
네, 작은 77까지 추천하겠습니다.
네.
상세 정보 더보기에서 한 번 더 확인해 주시고요.
네.
네, 이제는 네, 영상 마무리 부분인데요. 저희가 행사하는 옷들, 네, 준비한 옷들을 소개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사장님 제일 첫 번째 나온 요 바지가 끈 본딩 바지인데 저희가 작년에 이거 굉장히 가격대가 좀 있었던 옷인데,
네, 작년에 요거 79,000원에 나갔던 옷입니다.
네, 지금 이제 저희가 정리하면서 또 몇 장이 있어서 오늘 행사가를 올리거든요.
네.
네, 아, 진짜 따뜻하게 안에 진짜 안에 하포 기모, 네, 기모.
기모예요. 네. 네, 너무 가볍고 따뜻해요.
네, 지금 저도 입고 있죠.
이거는 저랑 언니랑은 사장님 입고 있잖아.
<laughs> 네, 네.
저도 요거 출퇴근할 때 요거 입고 출퇴근하는데 너무 편안해서 요거 입으니까 또 다른 바지 못 입겠더라고요.
다른 바지 못 입어요. 자꾸 편한 것만 <laughs> 편하고 따뜻하니까.
네, 맞아요. 요거 색상은 연카키와 찐카키 요렇게 두 가지 컬러 수량 얼마 없습니다.
진카키. 네.
네.
동생 사장님은 영카키 입었고, 언니 사장님은 진카키 입었고, 저희 출퇴근용이랍니다, 진짜.
언니는 찐카키. 네. 네, 사이즈는 77까지 가능하고요.
네.
네, 너무 바지가 편안하고 예뻐요.
네.
예.
이게 지금 요런 바지는 날씨가 지금 왔다 갔다 하니까 날씨 추울 때 요 바지 하나만 있으면 진짜 끄떡 없을 것 같아요.
네, 수량은 지금 연카키 3장, 찐카키 3장 끝입니다.
아, 맞아요.
네, 네.
네네. 요거 정말 빠르게 선점 좀 해주세요. 네, 지금 제일 먼저 나왔던 요 59,000원 59,000원 하면 되겠죠, 사장님.
가격 얼마에 올릴 겁니까? 아, 59,000. 네, 네, 네.
네네. 59,000원에 올라갑니다. 네.
상품은 네, 제가 한 이틀 전인가 네, 쇼츠 영상이 한번 올라갔거든요. 자, 요거는 잔잔한 골지 네, 남방이거든요. 근데 옷이 진짜 예뻐요. 저희가 요거는 가격을 조금 할인해서 저희 59,000원에 올렸답니다. 사이즈는 프리 사이즈로 역시 77까지 가능하고요. 네, 색상은 지금 보여드리는 색상은 블루색인데요. 아래쪽에도 보니까 네, 살짝 굴려 가지고 네, 밑에도 예쁘게 네, 레드로 뒤쪽 역시 고리 쪽에도 예, 이렇게 디테일이 하나하나 너무 예뻐요. 뒷시어링이라 가지고 아, 좀 여성스러우면서 저는 참 예쁘더라고요. 그래서 저도 입으려고 하나 또 뺐어요, <laughs> 사장님. 59,000원에 올라가는 네, 예쁜 예쁜 남방, 네, 골대 남방, 네, 블루색, 또 레드색 이렇게 나오는데요. 오늘은 블루색으로 지금 보여드리고 있습니다. 이번에는 누빔 패딩 조끼가 나왔습니다. 저희가 요 조끼 역시 작년에 정말 많이 했었거든요. 근데 올해 어김없이 나왔는데 저희 바로 지금 행사 진행하잖아요. 49,000원 올라가고요. 색상은 네, 아이보리빛 크림색이랑 블랙 이렇게 두 컬러고요. 아, 진짜 이 옷이 입을 용도가 많더라고요. 사장님 이거 제가 또 작업하면서 많이 입고 있잖아요. 그죠?
네, 요건 운전할 때도 좋고, 네, 굉장히 활동성이 있어서 좋습니다.
네. 네, 그리고 이제 왜 점퍼 입기에는 또 어중간하고 날씨는 또 약간 쌀쌀하고 이럴 때 그냥 딱이더라고요.
네, 굉장히 가볍고 활동하기 좋은 그런 조끼랍니다.
네. 네, 약간 몽땡 스타일이라서 제가 몽땡 스타일, 네, 조끼라고 네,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49,000원에 올라가는 아, 너무 괜찮은 조끼 빠르게, 네, 빠르게 득템하세요.
특가 상품입니다.
네, 이번에는 네, 요거 니트 점퍼인데요. 역시 네, 2월 상품입니다. 좀 깔끔하면서
뒷바탕, 뒤에는 니트고요.
니트, 네, 네네, 구스,
앞에는 구스입니다. 네, 굉장히 가볍고 편안하고 기장감이 그렇게 긴 기장은 아니에요.
네, 네, 맞아요.
예,
요것도 지금 아이보리 바지나 아니면 뭐 블랙 바지, 청바지 어디나 입어도 다 예쁠 것 같아요.
날씬하게 보입니다.
네, 맞아요.
네, 요것도 지금 작년 2월이라서 가격 저렴하게 요거 드리겠습니다. 네, 66분까지 오시면 됩니다.
49,000원에 네, 올릴 거고요. 사이즈는 66까지, 566분께 추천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네,
지금 한 두세 장 남아 있는 것 같아요. 그죠?
맞아요. 네,
네. 는 하우스 레드 가디건. 아, 인기 정말 좋았죠, 사장님.
네, 요거 남은 게 딱 2장 남아 있습니다.
네, 벽 DP 저희가 돼 있다 보니까 DP 된 거 지금 뺐거든요. 네, 지금 하우스 가디건, 네, 뒤에 집 모양이 있어서 저희가 이름을 하우스 가디건이라고 했죠. 그죠?
네,
하우스 가디건, 특히 레드, 너무 예쁜 레드, 저희 44,000원에 올렸었는데요. 지금 한 두 장 딱 남아 있습니다. 아마 이런 옷은 주문 주시면 저희가 바로 배송될 거거든요. 지난번에 진짜 오래 기다리셨잖아요. 그죠? 지금은 매장에 있는 걸로 나가기 때문에 네, 빠르게 선점하세요.
사이즈는 77까지 가능합니다. 프리 사이즈. 네. 자, 이번에 나온 블루.
요것도 두 장 남아있네요.
네네, 블루, 네, 집업 가디건.
오늘.
자, 요 가디건도 정말 주문 많이 주셨고 또 많이 기다리셨는데요. 저희 DP 상품 이제 마지막 한 번 더 보여드리면서 지금 있는 수량까지만 나가고 아마 품절이 될 것 같아요. 더 이상 추가로 저희가 주문은 받지 못하고요. 역시 44,000원 특가에 올라갑니다. 블루 집업 가디건. 사이즈는 프리 사이즈 역시 77까지 가능합니다. 네, 오늘은 이렇게 해서 영상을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늘 좋은 날 되세요. 감사합니다.